울해낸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기억을 이제 다 못하는 모습. 이 아침, 여름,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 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 별 하나의 사랑, 별 하나의 쓸쓸함, 별 하나의 풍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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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우들의 이름과, 배, 경옥 이런 이국소녀들의 이름과 <laughs> 벌써 애교머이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 짱, 라이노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슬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결빛이날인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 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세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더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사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획다